네, 안녕하세요. 시매쓰 수학연구소 소장 조경입니다. 제 옆에는
대치 영재중등관 원장 정재준입니다.
네, 저희는 시매쓰 일공삼일이라고 하는 인스타그램이 있고 어, 네이버에 수학이 좋아 카페가 있거든요. 인스타하고 네이버 카페에서 올라온 어머님들의 수학 고민을 가지고 함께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시작해 볼까요? 네, 아이에게 수학 개념을 가르칠 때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이 들어왔어요. 원장님, 개념 어떻게 가르치세요?
우선은 이 질문 자체가 선생님들한테 하는 것보다는 그 엄마나 아빠가 아이들의 개념을 가르칠 때 요거 같은데요.
네.
전 우선은 첫 번째로 이 질문 자체가 접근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아이에게 수학 개념을 가르치잖아요. 그럼 여기부터 이제 엄마 아빠와 아이들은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요. 가르친다는 생각을 하는 순간 그 주체가 가르치는 사람, 즉 엄마 아빠가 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맞춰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르칠 때보다는 아이가 개념을 공부할 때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라는 질문이 맞을 것 같고요. 우선은 그 개념이 뭔지를 잘 알고, 그것보다는 더 중요한 거는 아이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백 명, 천 명 있으면 다 다른 아이잖아요. 그래서 그 개념의 접근을 어떻게 접근했을 때 호기심을 갖게 할지.
네. 개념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이게 아니고 아이가 정말 개념을 정확히 알게 할 것이 목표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도대체 그 개념 이전의 개념은 뭘 알고 있는지 그걸 먼저 파악을 하고, 그러려면 이제 아이마다 사실 가지고 있는 정도가 다 다르니까 일단 아이를 파악해야 된다 이거죠.
그렇죠.
어떻게 파악을 할 수 있을까요?
우선은 부모님이니까 그 자녀분을 가장 잘 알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또 위험 요소가 거기에서 또 <laughs> 나타나는 거죠. 너무 잘하니까 다음 행동을 예측하고 이야기하는데요.
네. 음.
그랬을 경우에 상당히 음, 아이한테는 거부를 가져갈 수도 있고, 반대로 저 같은 경우도 천 명, 이천 명 아이들을 가르쳤는데 그때 너무 재밌게 재밌게 수업이 진행됐는데 저희 아이는 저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저, 저도 모르게 화가 이렇게 나더라고요. 그걸 우선은 조금은 낮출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쵸. 네. 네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머님들이 아이를 직접 가르칠 때는 아, 나는 선생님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가르치라고 조언을 해드리거든요. 예, 근데 일단 이제 그런 것까지는 좋은데, 근데 이제 영어하고 수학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일단 영어는 그 영어 선생님들이 일단 외워, 외워 이렇게 얘기하고 저도 외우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수학은 그게 아니잖아요. 아이들이 개념을 이해하는 게 먼저인데 듣고 설명해 준다고 해서 이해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의 목표를 갖고 이제 개념을 설명해주고 이, 같이 이야기하고 공부해 나갈 때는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저는 개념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우주를 좋아하는 친구, 뭐 자동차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으면 그 이야기를 같이 해요. 특히 자기 자녀분이라면 더 잘 알고 더 이야기할 기회가 많잖아요.
그럼 거기 안에서 그 개념이 들어가 있는 거. 굉장히 쉽지 않아요. 이렇게 공부를 아이랑 시작하려면 사전적인 지식도 그리고 엄마 아빠 공부를 해야 돼요.
네. 아이가 좋아하는 주제나 소재를 가지고 그거를 틀어서 이 개념과 이렇게 맞닿는 부분을 찾아서 아이가 관심을 갖도록 하는 것.
네.
네, 굉장히 중요한 얘기 같아요.
그렇죠.
자, 일단 개념을 하나하나 가르칠 땐 다 그 개념 개념마다 우리가 뭐 설명을 달리하거나 접근을 달리하지만 포괄적으로 볼 때 아이에게 개념을 접근해 줄 때는 아이가 관심 갖는 소재를 활용하라. 이것이 팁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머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네이버 카페와 인스타그램에서 어머님들의 고민을 받고 있습니다. 고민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들어오셔서 고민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